안녕하세요, 배사입니다. 어때요, 제 머리? 제가 머리를 커트하고 이게 겨울 아우터를 입었을 때 귀걸이의 존재감이 느껴지는 귀걸이를 했을 때 코트랑 잘 어울리는 기분이 나더라고요. 특히 이제 나도 좋아하고 여러분도 좋아하시는 마담 코트 같은 경우에도 이 코트가 약간 좀 헤비한 느낌에 이 어깨도 조금 올라와 있고 뭔가 그런 느낌에 짜잘한 귀걸이를 했더니 좀 아쉬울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볼드한 걸 귀걸이 사고 싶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 볼드한 귀걸이를 막 그렇게 데일리로 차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막 비싼 금을 살 것도 아니어가지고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데가 어딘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자라랑 애나더 스토리즈 뭐 이런 데 갔을 때 선뜻 손이 안 가는데 제가 H&M을 갔는데 야금야금 사게 되는 거야.
음,
이걸 한 번에 훅 산 게 아니고 이게 한 개씩 한 개씩 이거 예쁘네 하고 사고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귀걸이에도 관심 많으시니까 제가 산 거 좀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겨울 악세사리, 일단 옷은 끝났어.
음,
지금 겨울 옷 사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겨울 옷을 입기는 입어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 분위기 전환할 수 있는 게 우리가 귀걸이가 제일 좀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H&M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, 이게 H&M이 보통 이제 10,000원대, 근데 이것도 10,000원대. 너무 괜찮잖아.
음,
봐봐, 이거 디자인이 약간 명품스러워.
음,
있어 보이지 않아요? 이거 되게 고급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빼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요쪽 봐봐요. 요 느낌인데 약간 요래 니은이야. 꼈을 때 훨씬 더 예쁘고, 요거가 좋은 게 납작해가지고 앞에서 보면은 그냥 요런데 좀 그래도 크기가 있으니까 잘 보여.
핑맨.
근데 옆에서 봤을 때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
음,
그리고 한쪽은 실버고 한쪽은 골드야.
아, 어, 음,
여기가 골드면이고 요게 실버면이잖아요. 그래서 이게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.
음,
그래서 이게 또 안에 이렇게 비어 있으니까 무게감도 없어. 너무 막 깃털처럼 가벼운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덜 무겁고, 제가 이것저것 샀는 것 중에 이게 제일 만족스러운 거야.
음,
그러니까 너무 큰 게 앞에 빡 있을 때 또 부담스러운 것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좀 볼드한 걸 사고 싶어 했는데 또 너무 막 크면은 또 이게 손이 저 잘 안 가고 뭔가 더 특별할 때 하거나 조금 더 내가 그걸 찾는 빈도수가 적은데 이게 크기에 비해서 잘 하게 되더라고요.
음,
이거 뒷침도 괜찮다. 옛날에 디올 귀걸이의 뒷침이 너무 좋다고 내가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거 약간 디올 귀걸이 뒷침 같이 생긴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게 침이며 뭐며 제가 H&M에서 산 것 중에 제일 지금 1등으로 마음에 드는 거 요거랑, 두 번째는 요게 동그랗거든요.
음,
그래서 요게 딱 찝히는 거예요. 제가 요렇게 딱 찝히는 요런 거를 좋아해요. 그러니까 뒷침이 안 돼 있고 차라리 이렇게 콕 찝히는 게 훨씬 더 좋고, 요거는 귀에 딱 붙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요거를 좋아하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저는 진주 귀걸이를 좋아하거든요.
음,
저는 진주 0.8 사이즈를 좋아하는데 진주 귀걸이를 했을 때 우아한 느낌과 여성스러운 느낌 그런 거를 가져가는데 지금 내가 그런 기분을 내고 싶지는 않은데 요런 동그란 귀걸이 요렇게 메탈로 된 게 그 진주 귀걸이에 꼈을 때 귀에 착 붙는 거는 느낄 수 있으면서 요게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주 귀걸이 대체용으로 실버로 된 거 요거를 좀 잘 끼는 것 같아. 그래서 요거는 사계절 끼기 좋은데 요거 이에르로르 제품이고 요것도 앞에는 실버 뒤에는 골드예요. 큐빅 같은 것도 하나 박혀 있고 요게 생각보다 너무 큰 귀걸이보다는 요거를 그냥 데일리로 착 꼈을 때 안 낀 것보다는 괜찮은데 존재감은 있고 그렇다고 너무 막 덜렁거리거나 너무 막 이게 귀걸이에 주목받고 싶지 않을 때는 요 귀걸이가 또 손이 잘 가서 요거 이에르로르 제품인데 요게 제가 요 영상에 옷을 입고 이 귀걸이를 하고 찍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에서도 이거 코스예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댓글에 또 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코스 귀걸이인데 요거는 살짝 무게감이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매년 약간 스테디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골드로 가지고 있고 요거 산지 좀 됐어요. 근데 지금은 실버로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컬러만 조금씩 바뀌어가지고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요거의 좋은 점은 링이잖아요. 근데 침이야. 이렇게 해서 탁 꽂을 수 있어. 그래서 저는 이게 좋은 거야. 요거 꼈을 때 또 이게 귀에 이렇게 딱 링처럼 되는 요게 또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시크한 느낌을 내면서 링을 하고 싶을 때 요게 좀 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영상 찍을 때 제가 아, 옷이 좀 밋밋한가 했을 때 포인트 주려고 잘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코스 귀걸이였다 라는 말씀 드리고, 이제 H&M. 오늘은 H&M이 맞네. 나 요즘 H&M 좋아하는 것 같아. 자, 요거는 김나영 님이 <laughs> 그 메이크업 포에버 뮤즈셨던 것 같아요. 광고 영상이 나오는데 김나영 님이 이런 거를 끼셨어. 물론 김나영 님이 H&M을 하셨을까 싶긴 한데 요거랑 되게 비슷해요. 그래서 요걸 딱 꼈는데 예쁘잖아. 그래서 제가 H&M에서 맨 처음에 좀 찾으러 다녔던 디자인이 요거였어. 링은 볼드하지만 앞에 면적이 얇잖아. 근데 요거는 지금 두 개의 링이 붙어 있으니까 존재감이 얘도 빠지잖아. 12,900원 아니면 7,900원이에요. 이거 7,900원 너무 괜찮잖아. 이거 어디 가서 7,900원에 사. 이게 근데 뒤에 또 링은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게 되게 가벼워. 한 것 같지도 않고 가벼워. 이게 지금 제가 한 것 중에 제일 가벼워요. 이것보다도 심지어 가벼워요. 그래서 꼈을 때 약간 그 처지는 느낌이 들잖아요. 약간 무거운 거 했을 때. 근데 그런 느낌 없이 제가 그래서 H&M에서 제일 추천하는 건 이거야. 아, 좀 사이즈가 작나 싶어가지고 집에서 해봤을 때 요 정도 사이즈가 딱 적당했네 라고 생각을 했어. 근데 그러기에는 또 늦은 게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이거를 사면서 내가 생각한 거는 이 정도 돼야지 티가 나겠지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같이 샀는데 그지?
작은 게 더 낫다.
그지? 그러니까 처음에는 10,000원 전후 하니까 그냥 요것도 하나 사볼까 했는데 꼈을 때 이게 훨씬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거야. 내가 원하는 사이즈인 거야.
음,
그래서 내가 이것도 왜 또 좀 그랬냐면 얘는 중간에 한 줄은 골드고 두 개는 실버야.
음,
비싸도 14,900원이니까 내가 이거를 뭐 하나 샀지 뭐. 무겁기도 이게 훨씬 무거워.
음,
얘는 진짜 가볍거든요. 얘는 텅텅 빈 귀걸이 같고 얘는 뭔가 속이 채워진 것 같고, 그리고 귀침 또한 얘는 이거야.
음,
내가 좋아하는 건데 얘는 그냥 이거야.
음, 음. 아,
그래서 이걸 끼면 이렇게 되는데 너무 그렇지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머리에 이렇게 귀에 꽂는 걸 좋아하니까 귀에 꽂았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냥 좀 티는 나.
음, 음,
그리고 살만해. 이 정도 살만해. 저도 근데 사고 이거를 더 잘 하겠다. 자, 그리고 이제 조금 캄 다운하는 그런 느낌으로 요게 여리여리하거든요.
음,
내가 이렇게 너무 화려한 귀걸이를 또 안 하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
음, 음,
이런 거는 좀 세긴 세잖아요. 너무 이 막 귀걸이 나 했다 막 이런 느낌인데 요거는 일반적인 링 있잖아요. 요런 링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뭔가 아쉬움은 있고 링인데 조금 예쁜 걸 하고 싶다 했을 때 요게 손이 꽤 잘 가요.
음,
그래서 이게 제가 3개가 있어요.
음, 음,
왜 3개가 있냐면 이게 골드앤디어 오벌 원터치 귀걸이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이게 한 쌍이 있었어.
음,
근데 한 쌍이 있는데 이게 워낙 얇잖아요. 그래서 꼽는 게 좀 덜렁거려지더라고.
음. 터졌어? 음,
그래서 내가 끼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막 그렇게 됐는데 한 개는 좀 약간 망가졌었어.
음,
아, 이거는 내가 계속 소장하고 싶다 싶어갖고 한 쌍을 또 샀어. 그러니까 이제 3개가 돼가지고 하나가 또 고장났을 때 요걸 또 짝을 맞춰가지고 할 수 있는 거지.
음,
그래서 내가 요거를 한번 소개해주고 싶었어. 그리고 이거 예뻐요. 귀걸이를 막 비싼 거 안 하고 싶더라. 저렴하고 막 편하게 하고 싶은 거지. 그리고 요즘 디자인이 예쁜 게 너무 많아. 그래서 골드앤디어 가면은 요거 다 골드앤디어 거거든요.
음,
요런 기본적인 링을 또 해야 될 때가 있어. 내가 옷이 너무 오늘 화려해. 근데 귀걸이를 안 하기는 그런데 귀걸이까지 너무 힘을 주기는 좀 그럴 때가 있어.
음,
제가 요즘 호피에 빠졌잖아요.
음,
호피할 때 제가 이거를 잘 껴요. 이런 사이즈별로 또 다 있어.
음, 어,
이렇게 요거 소중대죠.
음.
요거 해가지고 요거를 다 일단 소장하고 있어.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언제 내가 이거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양말 같은 거야. 이건 기본 양말. 우리 기본 티 있죠. 왜 흰 티, 검은 티, 회색 티, 베이지 티. 그거 한 4개 정도는 집에 있어야지 내가 뭐 급하게 언제 뭘 입고 싶을지 모르고 내가 뭐 안에 뭘 받쳐 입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약간 양말, 기본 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요 기본 링 귀걸이. 요거가 이제 내가 맨 처음에 볼드한 귀걸이를 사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샀던 거야. 어딜 걸까요? H&M이지 뭐. <laughs> 그래서 요것도 H&M인데 두 개 세트예요. 이거 두 개거든. 이거 두 개에서 12,900원. 진짜 괜찮죠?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다 심플한 링이잖아요. 후프 귀걸이인데 요건 앞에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있어요. 약간 디자인 쪽으로 뭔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을 때 제가 요 귀걸이를 했어. 근데 요거가 지금 두 개가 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12,900원이거든요. 근데 요거 단품인데 조금 더 큰 것도 있더라고. 근데 제가 H&M에서 맨 처음에 사러 갔을 때 요것만으로도 뭔가 존재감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더 큰 거는 뭔가 과하다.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약간 영한 느낌은 아니에요. 약간 좀 올드한 느낌이 있어. 살짝. 그래서 여기보다 더 커지면 안 된다 싶어가지고 제가 요 사이즈로 샀는데 요거보다 큰 사이즈도 있더라. 그러니까 여러분도 H&M 한번 구경 가봐요. 진짜 막 얼마나 막 좋은 게 많은지 몰라. 그러니까 제가 요게 더 마음에 들었는데 요거까지 끼워서 주는 느낌으로 제가 요것도 이제 있다. 요거는 이제 동그란 거여서 요 심플한 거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데일리나 좀 이벤트적으로 뭐 할 수 있는 귀걸이 얘기를 해봤다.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귀걸이 컨텐츠로 얘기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뭐 좀 속 시원하지 않아요? 뭔가 나 후련해. 자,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한테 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찾아가서 댓글 달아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저는 귓볼이 얇아요. 부자들 생은 아닌가 봐. 그래서 이거 와, H&M에서 이렇게 팔아가지고 남는다고? 내가 왜 H&M 걱정을 해? 그러니까.